하트 무늬와 성긴 무늬입니다. 시작코는 22코로 합니다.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 5번 떠줍니다.
왼코 모아뜨기는 두 코 한꺼번에 뜹니다.
여기 연속 걸기코 두 코는 이렇게 두 코 만들어 줍니다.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 6번 떠줍니다.
오른코 모아뜨기는 첫 코를 오른바늘에 옮기고 두 번째 코를 뜨고 옮긴 첫 코를 덮어 씌웁니다.
뒷면 무늬대로 뜹니다. 처음 걸기코는 바늘에 실을 얹고 시작합니다.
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
5번 떠줍니다.
왼코 모아뜨기는 두 코 한꺼번에 뜹니다.
겉뜨기 두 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
5번 떠줍니다.
오른코 모아뜨기는 첫 코를 오른바늘에 옮기고 두 번째 코를 뜨고 옮긴 첫 코를 덮어 씌웁니다.
마지막 걸기코는 이렇게 한 코 만들어 줍니다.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 5번 떠줍니다. 겉뜨기 두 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 5번 떠줍니다.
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 4번 떠줍니다.
겉뜨기 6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 4번 떠줍니다.
마지막 걸기코는 이렇게 한 코 만들어 줍니다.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
4번 떠줍니다.
겉뜨기 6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
4번 떠줍니다. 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3번 떠줍니다.
겉뜨기 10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3번 떠줍니다.
마지막 걸기코는 이렇게 한 코 만들어 줍니다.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.
세 번 떠줍니다.
겉뜨기 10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.
세 번 떠줍니다. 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. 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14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두 번 떠줍니다.
마지막 걸기코는 이렇게 한 코 만들어 줍니다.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.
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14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.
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겉뜨기 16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
겉뜨기 한 코.
겉뜨기 한 코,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
겉뜨기 7코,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
겉뜨기 7코,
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
겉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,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겉뜨기 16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
겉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.
자막을 참고해 주세요.
겉뜨기 5코,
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
겉뜨기 한 코, 겉뜨기 한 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 5번 떠줍니다. 겉뜨기 한 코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 5번 떠줍니다. 마지막 걸기코는 이렇게 한 코 만들어 줍니다. 겉뜨기 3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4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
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네 번 떠줍니다.
겉뜨기 두 코, 겉뜨기 세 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.
네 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.
네 번 떠줍니다.
겉뜨기 두 코, 겉뜨기 다섯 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세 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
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세 번 떠줍니다.
겉뜨기 네 코, 겉뜨기 다섯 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.
세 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.
세 번 떠줍니다.
겉뜨기 네 코, 겉뜨기 7코,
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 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
걸기코 한 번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6코, 겉뜨기 7코, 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씩 반복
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한 코, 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씩 반복
두 번 떠줍니다.
겉뜨기 6코, 겉뜨기 8코,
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
겉뜨기 3코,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
겉뜨기 7코,
반복해서 5단 뜹니다. 끝부분 두 코 남겨줍니다. 여기 모아뜨기는 겉뜨기 두 코로 뜹니다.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
겉뜨기 6코,
걸기코 한 번, 오른코 모아뜨기 한 번,
겉뜨기 3코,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,
겉뜨기 4코.
왼코 모아뜨기 한 번, 걸기코 한 번. 여기 모아뜨기는 겉뜨기 한 코로 뜹니다. 코수를 맞춰 줍니다. 도안대로 다 뜨고 첫 단으로 돌아가 떠줍니다. 가로 연결 도안은 추가로 겉뜨기 한 코 뜨고 첫 코로 돌아가 떠줍니다. 연결 도안은 블로그에 있습니다.